꾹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미진TV의 미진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
학습된 거야.
구독을 엄청 많이 누르면 우리가 선물 사인도 제대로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우리는 CCTV로 다 볼 수 있어요.
어쩌라고요? 빨리 먹으세요.
그리고 빨리 먹어볼게요. 안녕! 먹방을 시작합니다. 엄마 포크죠. 엄마 제가 젓가락을 못 써서 포크를 해볼게요.
<laughs> 너무 무서워했어.
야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 어휴. 민지죠, 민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
엄마, 근데 이거 찍어서 뭐하게?
<laughs> 미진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지.
쭉. 엄마 뿜뿜뿜뿜 이렇게 하죠. 이렇게.
이렇게.
그렇지.
그렇지. 이렇게. <laughs> 그렇지. 이렇게. 그렇지. <laughs> 왜 저래? 이렇게. 치즈 스틱 먹어라.
응.
어때?
구독하고 있어?
아니, 촬영하고 있어.
어. 내지 차. 안녕하세요. 저는 김하진, 저 체린이에요.
지랄.
아니, 별이고 전 체리예요. 그리고 이쪽은 손님은 <laughs>
손님이요?
손님은 펌펌프림이에요. 펌펌프림. 그래서 많이 줘야 돼요. 끼우끼우끼우 끼우끼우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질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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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려. 에이지니 헤이지니 이 언니
아, 좀 먹자, 이 자식아! 아! 안녕하세요. 헤이진이에요. 헤이예요.
아, 못생겼어.
사랑의 하트핑 연기되라 아사핑 실망의 차차핑 운반발핑 즐거운 나라핑 행복이 해핑. 오! 안녕하세요. 전 티미핑님과 함께 먹어보신 실감을 보여줄게요.
이게 나중에 큰 다음에 보면 엄마 왜 이렇게 유치했을까? <laughs> 그런 소리 할걸. 민지 뭐 줄까?
엄마, 엄마, 엄마.